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한 주도 잘 지내셨나요? 요즘 단풍 너무 멋지죠? 지난 주일에 집에서 창밖을 바라보는데 단풍이 참 예쁘더라고요. 문득 생각해보니 처음 이 집에 왔을 땐 앞이 환하게 트여있고 햇빛이 잘 들어와서 매일 감사하며 살았거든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바쁜 일상에만 마음을 빼앗겨서 이렇게 아름다운 풍경이 있는지도 잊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이 주신 소중한 것들을 내가 너무 당연하게 여기며 지나쳐왔구나 하는 마음이요. 오늘은 그런 감사한 마음을 떠올리고 다시 간직하며 함께 이야기 나눠보려고 해요. 오늘은 97번째 메시지입니다. 제목은 아직까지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셨습니다. 입니다. 제목이 정말 의미심장하죠? 잘 들어주세요. 저는 조금 이따 다시 올게요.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바울의 권면은 무엇이었습니까? 운동선수들과 같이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이었습니다. 올림픽에 출전하는 선수들과 같이, 월드컵에 출전하는 선수들과 같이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합니까? 첫째, 땀 흘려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둘째, 절제하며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셋째, 썩지 않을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신앙생활 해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권면을 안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듣기 싫어서 안 듣고 하기 싫어서 안 하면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실까요? 사무엘상 12장에 기록해 놓으셨죠? 우리 한번 천천히 따라해 볼까요? 너희가 만일 여호와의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명령을 거역하면 여호와의 손이 너희의 조상들을 치신 것 같이 너희를 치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치시는 것입니다. 버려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너무도 안일함 속에서 여유를 부리며 그렇게 신앙생활을 합니다. 참으로 낙관적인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선수처럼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 관중처럼, 구경꾼처럼 신앙생활을 합니다. 감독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내 기분 가는 대로, 마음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습성으로, 인격으로 나 스스로가 굳혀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다 버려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 치실 것입니다. 절대로 용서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고백합니다. 아니, 결심합니다. 다짐합니다. 내가 내 몸을 쳐서 복종하게 함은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자신이 도리어 버림을 당할까 두려워함이로다. 두렵고 떨림을 가지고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나도 하나님께 버림받을 수 있다는 상식으로 신앙생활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미 심판과 지옥에 관한 설교가 사라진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근거 없는 은혜와 위로에 관한 설교가 주를 이루고 있는 시대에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과 같은 설교를 들으면 아주 싫습니다. 전혀 회개하고자 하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다. 패역한 세대요, 타락한 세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런 우리를 아직까지는 버리지 않아 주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땀 흘려 신앙생활 하라. 절제하며 신앙생활 하라. 생명의 면류관을 바라보며 신앙생활 하라. 반드시 엎드려져서 들으셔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잘 들으셨죠? 참 귀한 메시지죠? 저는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세 가지 생각이 들었어요. 첫 번째는 제가 너무 안일하게 신앙생활하고 있었다는 걸 깨달았어요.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사실은 편안함 속에서 여유 부리듯 살고 있었거든요. 그냥 예배 드렸으니까 됐지. 기도했으니까 괜찮지. 그런데 오늘 말씀을 듣고 나는 선수처럼 신앙생활 하려는 생각은 조금도 안 하고 경기장 밖에서 그저 관중처럼 구경만 하고 있었구나 생각하니까 고개를 못 들겠더라고요. 정말 많이 반성했어요.
두 번째는 회개 없는 위로는 오히려 독이 된다는 걸 생각하게 되었어요. 물론 우리는 위로가 필요하지만 내 기분 좋으라고 마음 편하자고 받는 위로라면 오히려 그게 내 신앙을 무디게 만들 수 있겠더라고요. 하나님은 우리가 단지 괜찮다는 말만 듣고 편안해지기보단 오히려 다시 일어서길, 잘못된 부분을 고침받길 바라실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거든요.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여전히 나를 붙들고 계신다는 사실에 너무 감사했어요. 돌아보면 부족한 게 참 많은데 그럼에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으로 일깨워 주시잖아요. 아직까지는 너를 버리지 않았다는 그 한마디가 저에게 얼마나 큰 힘이 되던지. 하나님이 나를 여전히 사랑하시고 기다리신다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다시 소망이 샘솟았거든요. 여러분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을 하게 되셨나요? 댓글로 서로 나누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새롭게 해주시고 강건하게 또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말씀을 통해 가르쳐 주세요. 그 하나님 오늘도 나를 지켜보고 계셨을 거예요. 그리고 내일도 함께 해주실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도 참 잘 사셨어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올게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평안한 밤 되세요.